우리 사회는 인재를 국가의 동량으로 모처럼 잘 키워놓고도 경쟁에서 실패할 경우 성공에는 박수칠 망정, 실패를 돌보는 문화가 지극히 미약합니다. 우리는 어떤 실패의 경우를 만나더라도 시여에 빠지지 말고 보다 새로운 창조적인 향로를 찾아 나가도록 우리 모두가 위로 격려에 인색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들이여, 단 한 번의 인생 사랑하시라, 뜨겁게 사랑하시라, 영원히.
법조계 봉사왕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몸소 실천하신 오윤덕 이사장님의 축사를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끝까지 견뎌낸 완주 참으로 장하십니다. 앞날에 무한한 행운이 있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학부모님 여러분, 지금 이 자리가 얼마나 뿌듯하고 자랑스러우십니까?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유홍림 총장님과 교직원 여러분, 천하의 영재들을 시절 인연으로 품어 섬길 수 있었던 특별한 은총이 부럽습니다. 그동안의 고귀한 헌신에 경의를 표합니다. 푸른 꿈으로 가슴 뛰던 검은 머리 홍한 청년이 모교 캠퍼스를 떠난 지도 어언 60여 성상, 전 청년 시절 졸업식 날에 관한 추억을 갖지 못한 사람입니다. 졸업식 날 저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번뇌가 수험서적만 한 짐 싸 짊어지고 산사로 제 발길을 향하도록 재촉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전력이 노인에게 졸업식 축사를 맡아달란 소임이 떨어졌습니다. 본시 모교 졸업식 축사 자리로의 초대는 모교가 졸업식장이라는 옥토를 모처럼 내주면서 새로운 인생길을 떠나는 젊은이들을 위해 인간이 인생 일대 통사를 걸고 정성과 진정을 품고 벼려온 씨앗이 있거든 한번 마음껏 뿌려보시라는 간절한 염원을 담아 보내온 소명일 것입니다. 졸업식장에 못 갔던 미완성 노인의 인생 퍼즐은 60여 성상을 보내고 오늘 졸업식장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축사를 하면서 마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감사한 일입니다. 정말 고마운 일입니다.
중학시절 전쟁과 절친이 구속되었을 때 검사가 정상참장으로 석방을 해준 일이 있었습니다. 그 고아원 아이는 삶의 용기와 희망을 찾게 된 것이 계기가 돼서 저도 후에 검사가 돼서 불우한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겠다는 야무진 결심을 가졌기 때문에 명문 서울대학의 법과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축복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고교 시절 매우 낯선 청소년 적십자 주니어 레드크로스에 가입하게 되면서 앙리 뒤낭의 전쟁에 대적하는 박애정신과 평화주의 사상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전쟁과 죽음의 상처로 절망하고 있던 어린 저는 인간애를 통해 그나마 인류 장래에 대해서 신랄 같은 희망을 처음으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 입학하면 훌륭한 검사도 돼야겠지만 박애주의 휴머니즘 사상 쪽에 관심을 가지고 접근하고 싶었던 터였습니다. 대학 생활을 온통 생명, 경애, 박애, 평화주의와 같은 휴머니즘 사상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위대한 지성들의 사상을 접하고 그리고 그분들을 사숙하고 싶었습니다. 봉사와 다양한 활동도 하면서 훌륭한 교수님들을 뵙고 입지전적인 친구들과도 만날 수 있었고, 개인적으로는 휴머니즘 사상에 관한 나름의 연구를 바탕으로 학보, 월간지, 일간신문 등에 기고를 하는 등 열심을 다하며 보냈습니다. 그 덕에 다른 사람에 대한 연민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고자 봉사할 때에 자기 상처의 치유도 일어나고 그 결과로 나와 모두가 행복도 함께 누리게 된다는 소중한 경험을 이 서울대학교에서 얻었습니다. 그러나 법조인이 되기 위한 시험 공부를 못했으면 취직시험 공부라도 고려해 봄직도 한데 그런 생각은 아예 가져보지 못한 채 대학 4년 졸업식 날짜를 덜컥 받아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같은 날을 받았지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날입니까? 그때야 비로소 법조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 어려서부터 생각하고 있는 꿈인 동시에 그것 자체가 막바로 먹고 사는 생업이었다는 철늦은 철이 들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나는 졸업과 동시에 무직자라니. 그 순간 갑자기 깊은 낭떠러지에 떨어진 듯 형언할 수 없는 자기 혐오감, 무력감 같은 부정적 사고가 엄습해 오면서 황금 같은 대학 시절 4년에 전력 투구한 이 모든 휴머니스트로서의 연구와 봉사와 인간관계 그리고 다양한 체험은 졸업의 순간 무용지물이 되고 만다는 사실에 패닉이 왔습니다.
수험용 기본 법률 서적만 싸서 짊어지고 산사길을 홀로 걸어 올라왔습니다. 한가하게 졸업식장에 나가 앉아있을 수가 없었던 이유입니다. 산사에서 죽기 살기로 사법시험 수험생답게 시험 공부에만 매달렸습니다. 나름 최선을 다한다고 하였습니다. 연거푸 낙방을 하였습니다. 낙방이 가져오는 패배의 고통은 횟수가 누적되면서 눈덩이처럼 커져갖고 그 와중에 법정 전염병인 폐결핵이란 치명적 복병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가계도 수험 공부를 장기간 버틸 여력이 고갈되고 있었습니다. 어느덧 제도권 밖 절망의 나락으로 굴러떨어져 끝내 벗어날 길 없는 고통의 그 광야 벌을 고립 무언의 극한 상황에서 피눈물을 흘리며 정처 없이 탈진 절규하며 헤매야 하는 처량한 이른바 고시낭인 방랑자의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때야 비로소 꿈같이 꿈같이 흘려버린 지난날의 캠퍼스 라이프 황금 같은 4년이 소년 시절 전쟁터에서 본 죽어간 시체들의 그토록 살아보고 싶어 했을 바로 그 내일이었음도 뒤늦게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합격의 행운을 만나 죽음으로 끝날 뻔했던 적막 고통의 그 광야를 스스로 가까스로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치열했던 경쟁의 현장을 탈출한 후 30대와 40대 판사 생활로 넘기면서 젊은 날의 꿈도 되살아나고 일상과 가정, 직장 생활도 제법 안정이 되어 갔습니다. 그러나 50대에 들어서면서부터 고통의 그 광야로부터의 탈출이 본인이 잘났거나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가까이서 혹은 멀리서 알게 모르게 운명같이 다가왔던 숱한 선한 인연들의 도움이 덕이었다는 뒤늦은 자각이 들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일단 변호사로 전직을 단행했습니다. 구속된 죄수들을 구치소로 찾아가 직접 대면하게 되면서 제에겐 법대 위에 판사 시절에 못 느꼈던 남의 얘기를 잘 듣고 공감해주는 은사가 내면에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스스로 조금은 놀랐습니다. 구치소에 접견을 갈 때 가방에 필기구 외에 죄수들의 눈물을 닦아줄 휴지를 가득 채워가지고 갔습니다. 이들이 한 맺힌 눈물의 호소를 인내하며 잘 들어주고 위로해주면서 죄의 회개만이 아니라 이들이 입은 마음의 상처도 보듬어주는 보람을 얻을 수 있었음은 미처 예상치 못했던 기쁨이었습니다.
동시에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어린 날 존장이 남긴 죽음을 목도하면서 받았던 마음의 상처와 시험이 연속된 낙방으로 받았던 실패의 상처로 인한 아픔도 서서히 씻겨나가는 느낌을 들곤 하였습니다. 변호사 생활도 밤늦게 집에 들어와 잠만 자고 새벽에 업무 현장으로 내닫는 워커홀릭의 생활이었습니다. 눈 깜짝하는 사이에 어느덧 7, 8년이 지나고 50대 후반의 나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봉사의 대상은 도대체 어떻게 정하고 무엇을 가지고 제가 봉사할 수 있을 것인가? 젊은 날 고학력을 구비하고도 경쟁에서 좌절하고 인생 고통이 그 광야를 끝내 헤어나지 못한 채 제도권 밖에서 죽음 같은 고통 중에 방황하고 있을 젊은 날 나 자신의 초상을 닮은 청년들이 자꾸 눈에 밟혔습니다. 그렇다면 멀리서 봉사의 대상을 찾을 것이 아니라 어제의 바로 내가 절규하며 고통하던 그곳, 시험에 붙고 나서는 죽어도 되돌아보기 싫을 만큼 지긋지긋했던 그 절망의 바로 그 땅으로 과감히 찾아 들어가 죽음 같은 산고를 치른 애미는 자식을 살리려고 불구덩이도 뛰어들지 않던가. 더욱이 내겐 그럴 일도 없을 터인데 못 뛰어들 이유가 무엇인가? 힘은 비록 미약하고 변호사에서 벌어놓은 자금은 적지만 젊은 날 저들과 같은 고초를 겪었던 유경험자로서 그때 쌓아놓은 그 고통 총량과 그동안 법조계의 제조, 제야 직역에서 다소간 쌓은 전문 소양도 보태서 고통으로 친숙했던 제도권 밖 황막한 고통의 그 광야로 되돌아가자. 그곳 한귀퉁이에 옹달샘을 파고 옹달구멍가게에 사랑샘을 세우자. 시험이란 생존 경쟁에 한때 낙방했다는 이유만으로 절규하며 방황하다 탈진해서 숨 넘어가고 있는 갈급한 청년들을 찾아 나서자. 물 한 바가지라도 떠서 저들이 목마름을 달래주고 다친 마음의 상처도 추스려주고 제갈 길을 찾아 가면이 떠나도록 지팡이 하나 둘러매고 월하빙인의 역할이라도 감당해야겠다는 자성이 들었습니다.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리되자 더 이상 망설일 것 없었습니다. 무조건 청년들이 실패의 고통이 넘쳐나는 대표적인 고통의 광야, 이 땅 신림동 고시촌을 찾아 들어가 100평 규모의 건물을 임차하고 이 땅이 청년들을 위한 열린 쉼터 사랑샘이라는 나 자신도 일찍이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간판을 내걸었습니다.
강당, 차실, 명상기도실, 상담실 등을 꾸미고 가까이서 멀리서 많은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을 받으며 강연, 상담, 명상, 기도, 외국인 수도회 영어미사, 차도, 떼제 공동체 기도, 주말 성지 산행 등 닥치는 대로 고통 중에 방황하는 청년들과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런 고통의 그 광야, 길 없는 길을 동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제도권 밖 고학력 청년들에 대한 부조활동은 10년 후 재단법인 사랑샘으로 발전하여 사랑샘이 사회공헌 실천 정신에 뜻을 같이 하는 변호사와 공익변호사 그리고 후원자들이 동참에 힘입어 그 활동 영역을 법률, 복지 전반으로 확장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종래 제도권 밖 고학력 일반 청년 부조 외에 최근 새로 제도권 밖으로 유입되어 사회 문제화되고 있는 변호사 시험법에 의하여 평생 변호사 시험 응시 금지의 멍에를 지게 된 너무나 아깝고 애석한, 그러나 그 누구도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 건네기 어려운 이 나라의 동량지제 전문학력 청년들, 이른바 신종고시낭인을 보듬는 새로운 꿈을 깃는 마중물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경쟁이 치열한 시대, 특히 챗GPT 등장으로 생성형 AI 기술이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 인류사 전반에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디지털 대전환 시대, 우리나라도 먹고 사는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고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에 진입하고 있는 시대, 이러한 시대에는 어느 분야에서나마 근면 성실 인내로 고양된 양질의 인품도 최고 학력의 능력을 갖춘 아까운 청년 인재들도 불채용 불합격과 같이 탈락 실패자가 압도적으로 많도록 설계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살아남기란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인재를 국가의 동량으로 모처럼 잘 키워놓고도 경쟁에서 실패할 경우 성공에는 박수칠 망정, 실패를 돌보는 문화가 지극히 미약합니다. 실패를 하고 제도권 밖 고통의 그 광야에 밀린 고학력 청년들은 소득분위를 기준으로 안전망을 구축하고 있는 오늘날의 사회복지 시스템하에서 부조의 대상으로조차 잡히지 않습니다. 가정은 물론 국가, 사회 어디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야말로 고립무원의 지경으로 갑자기 방치가 됩니다. 문제는 우리 사회가 도처에서 경쟁으로부터 탈락한 최고 학력 엘리트 청년들이 어떤 계층의 사람들보다 실패, 좌절로 정신적 고통을 극심하게 겪고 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음에도 모두가 서로가 개념치 않는 불편한 진실, 그 불편한 진실에 안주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주는 조개가 상처의 아픔을 품어 안아 견뎌내만 얻어내지는 잉태의 정수입니다. 진주는 그렇습니다. 뜻을 세운 사람이란 어쩔 수 없이 맞닥뜨리게 되는 실패의 아픔을 끝내 견디고 이겨내서 그 고통을 먹고 자란 진주를 불퇴전의 동력으로 삼을 줄 아는 현자가, 그 현자를 서울대학이 키워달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떤 실패의 경우를 만나더라도 희열에 빠지지 말고 보다 새로운 창조적인 향로를 찾아 나가도록 우리 모두가 위로 격려에 인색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역경 중일지라도 사색인으로 행동하고 행동인으로 사색하는 페이스메이커의 조력도 마다 않음으로써 마침내 모두가 승자의 기쁨, 환호를 가지고 열매를 공유하는 선한 휴머니스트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인생 후반에 연민 하나만 가지고 멋모르고 뛰어든 천방지축의 봉사활동에서 그동안 시행착오와 고생이 없었다고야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타인에 대한 연민 하나 가지고 벌인 행위가 도리어 제 자신이 청년기에 입은 상처만이 아니라 유소년기에 겪은 전쟁 참화가 남긴 그 비참한 깊은 내상까지도 어느덧 치유받고 있었음도 뒤늦게 인지하게 된 것은 생각지도 못했던 봉사의 은총입니다. 고생하며 타인의 아픔을 연민으로 공감하면서 나눈 조그만 사랑이 진정한 행복임도 비로소 그곳에서 배웠습니다. 꽃다발의 향기는 이것을 사랑과 정성으로 밤새 만들어서 나의 사랑하는 그에게 건넨 그 사람이 그것을 받는 사람보다도 뜻밖의 먼저 그 향기를 맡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꽃다발을 만들어서 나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해주려는 밤새 애써서 만든 그것은 그 여인을 위해서, 나의 연인을 위해서 마련한 것인데 그 꽃향기는 내가 먼저 다 맡았습니다. 신비입니다. 봉사활동 과정에서 너무나 소중한 인연들도 만나 가까이서 혹은 멀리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빚쟁이가 여기 서 있는 겁니다.
재물을 모으면 높은 장벽이 우리를 보호한다고 감싸줍니다. 재물을 나누면 험난한 세상, 의롭고 선한 이웃에 둘러싸여 밝고 넓은 세상을, 신비를 세상을 살게 되는 큰 자유를 얻습니다. 진정한 비상을 꿈꾸는 나비는 알을 깨고 나온 애벌레 시절 그의 소망은 공간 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 가지고 높은 곳으로 수직 상승 이동하여 정상을 차지하는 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나비는 거기에 안주하면서 뽐내지 않습니다. 홀로 그러나 한사코 높은 곳에 꼬치를 틀고 암흑 속에서 혹독한 시련 기간을 인고로 견뎌낸 연후에야 비로소 찬란한 날개짓을 하며 비상의 환희를 누리는 나비가 됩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나비는 날개짓 비상을 통해 지상에 북박혀 있는 꽃들을 찾아가 꿀을 따기도 하지만 동시에 꽃들에게 결실의 희망을 품도록 사랑으로 꽃가루를 날라주며 영원한 우주 창조 역사에 동참하는 영생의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들이여, 단 한 번의 인생 사랑하시라, 뜨겁게 사랑하시라. 영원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